세계적인 이상기온으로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 지금, 장시간 앉아도 땀도 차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메쉬 의자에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의자는 잘못 사면 정말 속상한 제품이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탑파이브가 이천이십이 년 살만한 괜찮은 메쉬 의자를 광고 없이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탑파이브입니다. 판매량도 좋고 상품평이 좋으면서 또 가격도 합리적이지만 불량이 없고 기본 품질이 좋은 이천이십이 년 살만한 메쉬의자 탑파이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하지만 항상 탑파이브는 후원과 광고를 받지 않기 때문에 제품의 단점에 대해서는 빠짐없이 짚어드립니다. 자, 바로 순위를 일 위부터 갑니다. 일 위는 시디즈의 t50 라이트 의자입니다. 시디즈는 뭐 워낙 유명한 한국의 의자 브랜드고요. 중견기업 퍼시스 계열의 회사입니다. 피씨 책상으로 유명한 데스커 책상도 같은 퍼시스 계열로 자매 브랜드입니다. 시디즈 티오십은 국민의자로 불리울 만큼 많이 팔리는 의자인데요. 하지만 오늘 일 위로 소개하려고 하는 제품은 t50 라이트입니다. 조심하셔야 하는 것은 t50 라이트 화이트 쉘이나 t50 라이트 블랙 쉘이 아니라 시디즈가 코스트코를 통해서만 팔고 있는 t50 라이트입니다. 이들은 유사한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요추 받침대가 있고 없고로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쿠팡에서 시디즈 티오십이 삼십오만 원 정도이고 t50 라이트가 이십만 원 초반에 구입 가능하니까 거의 십만 원 차이입니다. 영상 설명란에 소개한 제품 링크가 모두 있으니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의자는 베스트셀러 티오십의 가성비 버전이지만 요추 받침대를 장착하고 있고요. 차이가 있다면 메쉬 재질이 살짝 다르고요. 좌판을 앞으로 기울이는 기능이 없습니다. 사실 좌판을 앞으로 기울이는 분들은 많이 없으니 상관없을 듯 하고요. 또 좌판이 탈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체감이 되는 차이는 팔걸이가 조정이 되지 않고 고정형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차이점 외에는 거의 티오십과 같은 모델이고요. 티오십이 출시되면서 코스트코에 입점하기 위해서 특별 할인에 납품 계약된 제품으로 정작 시디즈에서는 팔 수 없고 코스트코로만 독점 판매되는 구조입니다. 너무 가격이 저렴했는지 시디즈는 t50 라이트 블랙 쉘이네 화이트 쉘이네 하는 유사 제품으로 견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저렴할 수밖에 없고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이십만 원대 초반으로 구입할 수 있는 시디즈 티오십을 일 위로 소개합니다. 자, 하지만 단점이 있다면 시디즈 티오십이 가지고 있는 단점을 이 제품도 고스란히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틸팅이 등판이 움직이는 최대 각도를 정하는 것뿐이지 등판이 기울어진 상태에서 고정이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t50 단점을 정리한 영상이 있으니 보시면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위는 코아스 에르체 의자입니다. 코아스 에르체는 국내 중소기업 제품으로 앞서 말한 티오십의 가성비 버전쯤 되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지금 현재 로켓 배송으로는 이십육만 원 정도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출시되어 꽤 오랜 기간 소비자들의 검증을 받은 제품으로 지금은 입소문이 나면서 판매량이 좋은 제품입니다. 장점으로는 티오십과 유사한 구조를 가진 제품으로 시디즈 티오십의 주요 기능인 synchronized tilting, 좌판 앞뒤 조정, 헤드레스트, 좌판 분리, 발걸이 조정, 요추 받침대 등 시디즈가 가지고 있는 거의 모든 기능을 똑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또 디자인과 마감도 좋고 내구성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시디즈 티오십과 동일하게 틸팅이 등판이 움직이는 최대 각도를 정하는 것뿐이지 등판이 기울어진 상태에서 고정이 되지 않습니다. 또 틸팅 각도도 충분하지 않다는 평이 많이 있고요.
헤드레스트 조작이 뻑뻑한 제품이 걸릴 수도 있고 기본 높이도 좀 높은 편이라서 체구가 작은 분들은 불편할 수 있고요. 특히 물량이 딸리는지 배송기간이 삼 주 이상은 너끈하게 걸리는 것으로도 악명이 높습니다. 삼 위는 듀오백의 큐 원 더블유 에어로입니다. 의자 전문 브랜드인 듀오백이 만든 메쉬 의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된 듀오백 D3 의자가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의자이지만 가격이 삼십만 원이 넘는 가격이라 부담스럽기도 하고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좀 더 지켜봐야 하는 의자라서 이천십구 년에 출시되고 가격도 합리적인 큐 일 더블유 에어로로 소개해드립니다. 이 의자는 듀오백의 삼 년 보증과 함께 내구성이나 빌드, 성능이 괜찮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풀 메쉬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좌판까지 메쉬라 시원하며 보통 좌판까지 메쉬인 경우 가격이 비싼 경우가 많은데 이 의자는 좌판이 메쉬이면서도 가격대가 이십만 원 중초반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추천해드리는 의자입니다. 등판이 좀 더 길게 뻗은 형태의 디자인으로 차별성이 있고요. 등판의 메쉬 재질도 다른 의자와는 달리 탄성이 좋고 통기성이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또 팔걸이도 조정 가능하고 좌판도 분리 세탁이 가능합니다. 역시 이 의자도 아쉬운 평을 받는 부분이 있는데요. 우선 틸팅할 때 등판하고 좌판이 같이 뒤로 넘어가는 방식이라 등판만 넘기는 방식하고는 느낌이 많이 다르고 틸팅 각도도 백삼십오 도 정도로 좀 부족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많이 지적되는 단점입니다. 또 팔걸이 부분에서의 유격이 있다는 평도 있으니 참고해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사 위는 시디즈의 T20 탭플러스입니다. 이 의자는 앞서 설명한 중견기업 시디즈의 가성비 버전 의자로 지금은 가격이 더 떨어져서 십구만 원대로도 구입이 가능한 제품으로 가성비가 좋습니다. 물론 가격대가 저렴한 만큼 정말 많은 기능들을 단순화한 제품이지만 마감이나 내구성이 확실히 동급 가격 제품 대비 월등히 우수하고 등판 메쉬가 시원하면서 생각보다 팽팽하고 내구성이 좋아 안정감을 준다는 평을 받습니다. 또 틸팅할 때나 기타 사용 중에 잡소리가 없고요. 특히 티오십은 틸팅할 때 등판이 다시 따라와서 싫어하는 사람이 많았는데 티이십은 틸팅 상판을 고정하면 등판이 그대로 고정되어 오히려 이 부분은 삼십만 원대 티오십보다도 좋은 평을 받습니다. 하지만 이 의자도 역시 단점이 있는데요. 우선 등판 메쉬가 너무 팽팽해서 오래 앉아있다가 보면 등판에 점점 몸이 앞으로 밀려나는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 또 팔걸이가 고정식인 점이 가장 체감되는 단점이고요. 좌판은 메쉬가 아니고 일반 패브릭이나 인조가죽 좌판인 점도 유의해서 구입하셔야겠습니다. 오 위로는 조금 다른 유형의 의자를 소개합니다. 사이즈 오브 체어의 간단한 의자, 몰입체어입니다. 혹시 사이즈 오브 체어라는 의자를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혜성같이 나타난 브랜드로 사실은 마석에서 가구 만들던 가빌공업이 모태입니다. 무려 오십만 원이 넘는 국내 최초 맞춤형 의자인 사이즈 오브 체어를 출시해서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브랜드에서 정말 간단하게 생긴 의자를 출시했는데 보시기에도 다른 의자와는 달리 매우 간단한 의자로 가격도 십칠만 원대로 저렴한 편입니다. 높이 조정도 되지 않고 팔걸이도 고정식이고요. 바퀴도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자유롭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빌드와 내구성이 뛰어나고 예상 밖으로 편한 자세로 안정적으로 집중하기에는 좋은 의자로 꽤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의자입니다. 바퀴 달린 의자가 좀 불안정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그리고 일할 때만큼은 정말 집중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한번 고민할 수 있는 옵션이 될 것 같아서 소개해드립니다. 자, 이것으로 이천이십이 년 여름에 고민해볼 만한 메쉬 의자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소개해드린 의자는 모두 영상 설명란에 구매 링크를 걸어드렸고요. 또 개별 의자에 대한 영상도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보시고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탑파이브였습니다.